아동 일부 동영상 예배에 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환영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만 통해 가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은혜, 예람이, 가윤이, 온유와 함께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며 율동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죠. 첫 번째 주일 말씀 제목 볼까요? 두개의 일기장입니다. 말씀 주소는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우리 달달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나는 가브리엘이에요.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날씨가 추워지면 다가오는 아주 특별한 날이 있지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대림절을 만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제 손에는 사가랴와 마리아가 이천 년 전에 쓴 일기장이 있어요. 우리 함께 두 사람의 일기를 살펴보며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 그 뒷이야기를 들어봐요. 먼저 사가랴의 일기장부터 볼까요? 사가랴의 일기장이에요. 오늘은 제사장인 내게 아주 분주하고 바쁜 날이었다. 매번 정해진 규칙대로 제사장들은 제비를 뽑아 해야 할 일을 결정하는데 나는 성전에 들어가 향을 피우는 일을 맡게 되었다. 분향할 시간이 다 되어 혼자 성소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나타났다. 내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사가랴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여라. 하지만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아내 엘리사벳과 나는 아기를 낳기엔 나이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다. 천사가 말을 믿지 못한 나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아무런 말도 할 수 없게 되었다.
마리아의 일기를 들어볼까요? 나는 오늘 평생토록 잊지 못할 놀라운 경험을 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나를 찾아왔다. 천사는 내게 은혜 입은 자여 라고 이야기했다. 나는 천사가 전하는 이 얘기에 깜짝 놀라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다. 천사는 놀란 나를 암신시켜주며 차근차근 이야기를 이어갔다. 천사는 내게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했다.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태어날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태어날 아이에게 우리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라고 했다. 처녀의 몸으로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천사는 불안한 마음을 알았는지 친척 엘리사벳 부부의 이야기를 해주었다. 비록 그들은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엘리사벳 부부에게 아기를 주셨다고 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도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을 하실 거라는 생각하니 마음이 뜨거워지고 용기가 생겼다. 나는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고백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두 번째 일기의 주인공은 바로 마리아였어요. 전 이 일기를 펼쳐보면서 그때의 상황이 떠올랐어요. 마리아가 정말 걱정이 되었지만 마리아는 용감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고백했어요. 마리아의 고백은 목숨을 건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아, 저는 그 장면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마리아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말이에요. 정말 가슴이 뭉클해졌답니다. 대림절에 특별 콘텐츠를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첫 번째 일기장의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요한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의 가실 길을 미리 예비하게 하셨지요. 두 번째 일기장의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갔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여러분, 대림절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려요. 마리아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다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런 축복이 우리 아동 일부 친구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서 두 가지 일기장을 살펴봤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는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요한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실 길을 예비했어요. 마리아는요, 예수님이 잉태한다는 그 사실을 알았지만 두렵고 떨려, 떨렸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지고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일이 또 이루어짐을 봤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리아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아동 일부 친구들 되길 원해요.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한, 주기도문을 한 목소리로 하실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지난주에는 추수감사주일과 친구 초청주일로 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어요. 또 많은 친구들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그 친구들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고 또 그 친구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도 함께 모여서 어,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길 원해요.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길 원하면서 안녕.